아이와 함께 어디론가 떠나고 싶으신가요? 아이들의 영어 교육이 고민이신가요? 아이들에게 드넓은 세계를 보여주고 싶으신가요? 바로 캐나다가 있습니다. 재미없는 영어 공부는 이제 그만! 우리 아이들이 정말 재밌고 즐겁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영어를 배울 수가 있어요. 한 달 살아도 좋고 세 달 살아도 좋고 일 년 살면 더 좋은 캐나다. 영어 교육 전문가가 아이와 함께 떠난 캐나다 어학연수 에세이. 바람직한 영어 연수의 모델을 제시하는 것은 물론이고 알뜰살뜰한 엄마표 어학연수의 알짜 정보와 노하우를 들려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이 캐나다에서 잠깐이라도 살아본다면 영어를 쓰는 사람들의 문화를 잘 이해하게 되고 그러면 영어를 더 유창하고 자연스럽게 쓸 수가 있어요. 엄마로서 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 아이와 간다면 캐나다! 여러분, 결심을 하셨으면 한번 실천에 옮겨보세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 또 함께 시청해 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